에이, 설마! <laughs> 그럼 이렇게 어쩔까 안 돼? 이래도 안 되냐? 에에에에에.
말로 해서 안 통하는 녀석.
안 통하는 녀석은?
가젤선 공격이다!
안도!
당신 뭐야?
너희들의 적은 악의 초인들일 텐데 네가 바로 근육만두냐?
저, 저한테 무슨 볼일이라도 있으신...
가젤맨을 깜빡한다면 곤란하지! 이런...
가젤맨!
흠.
그만하면 됐잖아요. 팔 좀 놓고 얘기하면 안 될까요? 아, 놔주라니까요! 으아! 어? 굉장해.
진짜... 어? 이럴 수가... 아, 세상에.
이제 알겠나? 이 몸은 악마 군단의 초인 학교인 악마 제조 공장에서 온 악의 초인 케빈 마스크님이.